독립을 위해 집을 찾고 있다면 어디든 상관없을 때 이런 주택에 신청해보세요. 혼자 살아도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런데 방이 두 개 제공됩니다. 꽤 넉넉한 공간이 제공되죠. 어떤 임대주택인지 소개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경기 북부 지역에서 공급되는 청년 매입임대주택을 소개해 드립니다. 청년 매입임대주택이란 엘에이치에서 매입한 주택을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 또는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라도 취준생, 대학생 기준을 충족하면 신청할 수 있는 청년 주택입니다. 임대료는 주변 시세의 절반 정도밖에 안 돼서 생각보다 부담 없이 거주할 수 있어요. 특히 초기 자금이 많이 부족한 청년 계층을 위해 초기 보증금이 백만 원 또는 이백만 원 수준으로 책정해서 경제적인 부담을 줄여드리고 있습니다. 거주기간은 미혼의 경우 최장 십 년간 거주할 수 있고 입주 후 혼인한 경우라면 최장 이십 년간 거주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십이월 삼일까지 온라인으로 신청해주시면 되며 주택군은 포천시 신읍동 헤리센트 단일주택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통 매입임대주택이라면 각 주택군별로 경쟁하게 되는데 주택군이 하나다 보니 신청자 모두가 함께 경쟁하게 됩니다. 매입임대주택의 큰 장점을 활용하지 못하는 점이 조금 아쉽네요. 신읍동 헤리센트에서 총 오십오 호를 공급합니다. 호실별로 자세한 주택 내역은 공고문 페이지의 주택목록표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포천시 신읍동 헤리센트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지방 도시에 위치한 신읍동 헤리센트는 차량을 보유한 분들에게 적합할 수 있습니다. 수도권으로 분류되는 지역이지만 지하철이 없는 곳이고 가까운 수도권 도시인 의정부시까지 차량으로 삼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 시 무려 한 시간이나 걸리죠. 주택 주변의 큰 마트는 하나로마트 정도가 있고요. 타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는 수단은 공영 버스터미널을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해당 지역 내에 대학교, 산업단지도 보이네요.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홀로 우뚝 서 있는 나 홀로 아파트입니다. 주변에는 일에서 이 층 건물로 되어 있어서 시야가 막힘없는 것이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주차시설도 있는데요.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입주민이 쉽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 구조도 볼게요. 화이트 색상의 주방으로 깔끔한 느낌입니다. 기본적으로 쿡탑이 설치되어 있네요. 현관에서 바라보면 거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넓은 창이 있어서 답답함이 적은 편이고 거실 끝쪽에 에어컨이 보입니다. 그리고 양쪽에는 방이 위치하고 있네요. 침실은 각각 이렇게 생겼습니다. 역시 에어컨이 보입니다. 단, 호실별로 실제 구조의 차이가 있기도 합니다. LH 청약 플러스로 가셔서 홍보물을 다운로드하시면 실내 구조를 직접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임대 조건입니다. 앞서 임대료가 매우 저렴하다고 했는데요. 순위별로 임대료는 다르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일 순위 대상자인 수급자 계층은 보증금 백만 원, 월세는 삼십이만 원 정도입니다. 상호전환이 가능해서 보증금을 추가 납부하면 월세가 줄어드는데요. 최대로 전환 시 보증금은 약 사천만 원이 되고 이때 월 임대료는 약 십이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일 순위가 아닌 분들은 보증금이 이백만 원으로 책정되고 월세는 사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역시 상호전환이 가능해서 최대로 전환하면 보증금은 약 오천만 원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이때 월 임대료는 약 십육만 원 정도네요. 임대료는 순위별로 시중시세의 사십 퍼센트 또는 오십 퍼센트 정도로 책정되고 있습니다. 상호전환 시 전환 이율은 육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신청은 미혼인 청년으로 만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이거나 십 대 또는 사십 대, 오십 대 분들 중 대학생 또는 학교를 졸업, 중퇴한 지 이 년 이내인 미취업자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세 가지 자격별 우선순위는 없으니 나이 기준을 충족한다면 일 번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주택 기준은 신청자 본인만 검증하게 되며 가족이 보유한 주택이 있더라도 상관없이 본인만 무주택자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순위별 세부 기준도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기초생활보장 제도를 이용하는 수급자 가구 또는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 차상위 계층, 가족인 경우 일 순위에 해당됩니다. 일 순위는 특수계층에 이미 해당되므로 소득이나 자산 기준을 따로 확인하지는 않습니다. 이 순위 대상자는 본인과 부모님의 소득, 자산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가 해당됩니다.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 총 자산 삼억 삼천칠백만 원 이하, 차량을 보유한 경우 개별 차량 가액이 사천오백육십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소득 기준은 가구원 수에 따라 다른데요. 보통 부모님 두 분과 신청자까지 삼 인 가구를 기준으로 보면 월 소득 합계액이 칠백육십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편부모 가정이거나 이혼 가정 등 부모님이 한 분만 계시다면 이 인 가구, 월 소득 육백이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부모님이 안 계시다면 일 인 가구로 월소득 사백삼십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만약 부모님의 소득, 자산 때문에 이 순위로 신청을 못하는 분들은 삼 순위로 신청해야 합니다. 삼 순위는 본인만을 기준으로 하며 소득 백 퍼센트 이하, 월소득으로 보면 세전 사백삼십일만 원 이하, 총자산은 이억 오천사백만 원 이하, 차량 기준액 이하여야 합니다. 동일 순위 내 경쟁을 하게 된다면 배점이 높은 분들이 우선 선정됩니다. 배점 항목은 부모님의 무주택 여부, 장애 여부, 소득 수준이 오십 퍼센트인 경우 청약통장 납입 횟수에 따라 배점이 부여됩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LH 청약 플러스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 진행해주세요. 신청 시 본인 인증이 가능한 인증서가 필요합니다. 네이버 인증서도 가능해요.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일인 십이월 오일에 LH 청약 플러스에서 대상자 선정 여부를 확인해주세요. 서류 제출 대상자는 필요 서류를 등기 우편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십이월 십일까지 보내주셔야만 합니다. 서류를 기반으로 자격을 최종 검증하게 되며 필요에 따라 소명 안내를 받을 수 있고 이때 추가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최종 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육년 이월 십삼일에 발표됩니다. 오늘은 거주지 제한 없이 부모님 주택 소유 여부에 관계없이 신청할 수 있는 임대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단, 지방 도시인 만큼 교통 환경이 안 좋아서 이 점 유의해서 신청해주세요. 더 자세한 내용은 공고문에서, 문의사항은 LH 콜센터 일육공공 일공공사로 문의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